다시 제대로. 그렇지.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뒷발 다시 세우는 게 아니라 기대요. 시작. 시작. 그대로 팔꿈치 조금만 더. 그렇지. 엉덩이로 딱 잡는 시작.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반대쪽. 다시 한 번 더. 다시. 다시. 그렇지. 자, 할 거야. 반대쪽 이렇게 시작. 자, 뒤쪽 앞으로 시작. 뒤쪽 앞으로 붙이고 뒤쪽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자, 네 번 연결. 하나, 둘, 셋, 넷. 회전. 자, 시작. 하나, 둘, 셋. 끌지 마, 끌지 마. 딱, 딱, 딱. 밀지 마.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오면 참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시 동작에 맞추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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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자, 시작. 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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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안 돌아가. 다 안 돌아간다고. 다 빨리 다 안 돌아간다고. 자, 시작. 회전, 회전, 회전. 그렇지. 응. 이렇게. 응. 발끝에서 회전이 시작돼야 되는 거야. 자, 시작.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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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나이스. 한 번 더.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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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그렇지. 힘으로 치지 마. 자, 시작. 하나, 둘, 셋. 봐봐. 또 막아서. 회전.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렇게. 자, 다시 선생님 나오면. 자, 여러분들 마지막인데 열심히 안 하지?
아니요.
어?
할 수 있어요.
이분은 열심히, 이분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셋, 셋, 다시 셋, 다시 one two. 여기 연결, 여기 벌리고. 다시 one two. 다시 one two. 자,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자, 움직이고 뒤로 빠지고. 자, two. 다시 그대로 뒷발 벌리고 two. 다시 two. Two. Two one two. Two one two. 시작. Two one two. 한 번 더. Two one two. 다시 한 번 더. Two one two. 다시 잽. 자, 잽. 잽. Two. Two one two. Two one two. 자, 움직이고, 움직이고, 오고, 오고. 그렇지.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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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다시 가고. 뛰어, 뛰어, 뛰어. 다시 스텝, 스텝, 스텝. 다시 잽. 자, one two one two. 백. 한 번 더. 백. 한 번 더. 백. 다시. 태환아, 거리를 약간 더 벌려.
뒤에서 때리려고 하니까 지금 잽이 닿는 거리에 있다고. 더 떨어져야 돼.
네.
아이!
아니.
다시 two one two 시작. One two back one two 시작. 시작. Two one two 시작. Two one two back one two.